Hola a todos. ¿Qué tal vosotros? 안녕하세요. 쁘로페쏘라 아나벨입니다. 아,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마 여름 델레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오늘부터는 저랑 nivel A dos의 유형을 조금 더 꼼꼼히 보시고 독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요. 저희가 nivel A dos의 comprensión de lectura, 즉 독해 파트의 tarea uno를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쓱 보고 지나가진 않을 거고요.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 modelo는 세르반테스 홈페이지에 올라온 modelo기 때문에 어, 단어 하나하나까지 놓치지 말고 외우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읽어보면서 단어 하나하나 체크 다 할 거고요. 그리고 같이 독해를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뭐 필기할 거 옆에 두고 필기하시면 좋고 모르는 단어도 체크해 두시면서 나중에 꼭 꼼꼼히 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어, 문제 유형이에요. 그 texto 밑에 나와 있는 preguntas라고 되어 있는 그 문제 유형을 정확히 파악하고 또 문제에 나오는 단어들은 반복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단어들을 꼼꼼히 외워보시고 들어가는 걸로. 음, 그래서 거기까지 저희가 한 수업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comprensión de lectura tarea uno 한번 독해 들어가 보실게요. 네, 자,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이제 tarea uno를 들어갈 텐데요. 먼저 한번 쑥 훑어보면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한번 general하게 다 전반적으로 어, 유형을 파악을 했잖아요. 그때 보셨던 것처럼 이 독해 과제 tarea uno 같은 경우는 총 다섯 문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이 편지글 형식의 tarea를 읽고 texto를 읽고 그리고 밑에 preguntas 다섯 개를 풀어주는 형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texto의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리고 문제도 다섯 개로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보통 이 텍스트를 푼다, 뭐 독해를 푼다라고 하면 보기를 먼저 읽고 나서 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얘 같은 경우는 사실 보시면 이 preguntas의 길이와 a veces 지문을 다 읽고 우리가 이걸 기억해서 texto를 푼다라는 건 조금 음, 비효율적으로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는요, 이 texto 먼저 한번 쫙 읽고 그리고 나서 문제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보통 델레가 편한 게 어, 문제의 순서를 막 뒤죽박죽 섞어놓지 않아요. 즉, 첫 번째 문단을 읽고 나서 pregunta uno를 푸는 형식으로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큰 무리 없이, 큰 어려움 없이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tarea uno의 texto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줄부터 한번 독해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Hola Carmen 땡땡 찍혀 있어요. Dos puntos가 찍혀 있는데 어, 스페인어에서 편지글이나 이메일을 쓰실 때 땡땡 이름 뒤에 땡땡을 마치 붙여줘요. 아니면 요즘은 이 땡땡 대신에 콤마를 쓰기도 합니다. 음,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Cómo estás? 일단 너라고 지칭을 하고 있네요. Estás 보니까. 그래서 좀 편한 사이, 친구 사이나 편한 사이라는 걸 추측해 볼 수 있고요. 들어가 보면 Hace semanas que no sé nada de ti. Quizás te has ido de vacaciones. Hace semanas que 요 구문 너무너무 중요하네요. Hace tiempo que bla bla. 무슨 뜻이죠? Que 이하한 지 얼마나의 시간이 흘렀다, 얼마나의 시간을 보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보면은 semanas래요. 일주일이 아니고 어, 몇 주가 됐네, 오랜 시간이 지났네를 나타내고 있죠. No sé nada de ti. 자, 여기서 sé는 동사 원형이 saber 동사입니다. 그죠? Saber de 무엇 무엇에 대해서. De 다음에 tú 못 쓰고 ti로 변하죠? 그러면 너에 대해서 nada, 아무것도 모른 지 몇 주일이 됐네. 즉, 우리 너무 연락 안 하고 지냈지? 나 너에 대한 소식을 아무것도 몰라 라고 하는 거죠. Quizás, 아마도 te has ido de vacaciones. 여기 ir de vacaciones 하면 휴가를 떠나다. 그래서 irse를 써서 떠나다 강조, 그죠? 아마 너가 휴가를 간 것 같은데? Si no, podemos vernos para tomar un café a la hora que sales de la zapatería y así me cuentas qué tal te va todo. Si no 뭐예요? 여기서 si no, 여기서 si에 tilde 없어요, 여러분. 그럼 if절이죠, 그죠? 만약에 no 아니라면 podemos vernos래요. 그럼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 Para 무엇을 위해서 tomar un café 뭐 하기 위해서 커피 한 잔 마시자고요. 그죠? A la hora que 뭐 하는 시간에 sales de la zapatería. Sales 주어 누구예요? 음, tú. Salir 동사의 tú죠? 네가 나오는 시간에 de la zapatería 어디서 나와요? 신발 가게에서. Zapatos를 파는 데가 zapatería죠. 그죠? 상점 분류할 때 ría로 분류를 하죠. 그럼 네가 신발 가게에서 나올 때 왜 신발 가게에서 나와? 일하나 보지, 신발 가게에서. 그죠? 그 시간에 우리 커피 한 잔 마시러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Y así 그렇게 me cuentas 여기서 cuentas 동사 원형은 contar 동사입니다. Contar 이야기하다. 너가 나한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 ¿Qué tal te va todo? 여기서 te va todo, todo, te va. 모든 것이 너에게 어떻게 가니? 즉 어떻게 지내는지, 다 잘 되고 있는지, 다 잘 지내고 있는지 할 때 표현이요. ¿Qué tal te va todo? ¿Qué tal te va todo? 이렇게 묻기도 하는데 이 의문을 문장 안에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너 일 끝나고 나오는 시간에 잠깐 보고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너 어떻게 지내는지 나한테 얘기 좀 해줘 까지네요. 그죠?
계속 가보면요. ¿Sabes una cosa? Ayer vi a Paula en el autobús. ¿Sabes una cosa? 너 그거 알아? Una cosa 한 가지 일을 아니? 즉, 너 그거 알아? Ayer, 나 어제 vi, ver 동사의 부정과거죠. 내가 보았다. A Paula. 여기 왜 a 들어가죠? 사람이 목적어니까, 그죠? 사람 목적어를 취할 때 a를 붙인다. 그러면 어제 내가 파울라 봤어. 어디에서 봤어요? Autobús, 즉 버스에서 나 파울라 봤잖아. Antes, cuando vivía en el edificio de enfrente, la veía mucho, pero desde que se fue del barrio, no, no nos vemos nunca. Antes, 예전에 cuando vivía en el edificio del, de enfrente, 여기 edificio 무슨 뜻? 건물, 빌딩, de enfrente. Enfrente가 정면의 맞은편의, 즉 그녀가 맞은편의 빌딩에서 살았었을 때 과거예요. 불완료 과거 vivía. La veía mucho. La veía mucho. 이 la는 뭘 지칭할까요? 즉 파울라를 지칭하겠죠. 그녀를 직접 목적격 대명사예요. 그녀를 내가 되게 많이 봤었어. Pero 그러나 desde que 뭐뭐 했을 때부터 se fue del barrio. 여기서 irse 떠나다 del barrio. Barrio 뭔가요? 어, 동네에서 그녀가 떠났을 때 이사 갔나 보죠. 그죠? No nos vemos nunca. 우리 한 번도 보지 못했잖아. 그죠? 자, 여러분 여기서 vemos 하면 그냥 우리가 무엇을 보다. Nos vemos 하면 우리끼리 보다. 즉 상호가 들어가니까 우리가 만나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한 번도 못 만났잖아. 자, 그 다음 계속해서 Dice que está muy contenta en su nueva casa y que ahora tiene un trabajo mejor en la misma empresa. Dice que 그녀가 말하기를, 그죠? que 이하라고 말한다. Decir 동사죠. Está muy contenta, que 지금 너무너무 좋대. Contenta, 행복한, 기쁜, 좋은, 그죠? 만족한. En su nueva casa, 어디에서? 새 집에서 너무 만족하고 좋고. 그리고 또 que ahora, 이 que는 어디 받을까요? 저 앞에 나왔던 decir que 이어지는 거죠. 또 뭐라고 말했어요? Ahora tiene un trabajo mejor. 어떤? 더 좋은 job, 일을 가지고 있대요. 그죠? Mejor 하면 더 좋은. En la misma empresa. 근데 어디에서? Empresa는 회사란 뜻이고 misma, mismo 같은. 그 같은 회사에서 더 좋은 일자리를 가지고 있대. 회사는 같은데 일이 더 좋아졌나 봐. 그죠? Tiene un sueldo mayor, pero como ahora vive más cerca del trabajo y va andando, va a esperar a comprarse un, un coche nuevo. Tiene un sueldo mayor. 여러분, sueldo는 월급, 봉급이잖아요. Mayor 하면 무슨 뜻?
더 큰, más grande죠. 그죠? 더 큰, 더 많은. 그러면 이거의 반대말은 menor, 그죠? mayor, menor, 비교급 형용사였어요. 그래서 더 큰 월급을 가지고 있대. 그러나 como ahora, como 여기서 무슨 뜻일까요? 원인절을 이끌죠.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해서. 지금 más cerca del trabajo라고 했으니까 지금 직장에서 더 가까이 살고 있고, 그리고 va andando, ir 동사 다음에 andando, 걸어서, 직장을 걸어서 가기 때문에 va a esperar, esperar 기다릴 것이다. 아, 뭐 하도록 기다릴 거예요? comprarse, 음, 구매하는 걸 기다릴 거래요. 좀 대기 탈 거래. 그죠? Un coche nuevo, 새 차를 사는 건 좀 기다릴게 이런 거야. 왜? 직장에서 가까이 살고 걸어 다니니까 굳이 차가 지금 필요 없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렇지만 está muy contenta, 지금 너무너무 만족하고 좋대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저희가 preguntas로 바로 들어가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푸실 때는 그냥 texto 끊지 않고 쭉 한번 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좋고요. 지금 저랑은 문제 점검하면서 함께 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요. Marta escribe a Carmen para, 누가 누구에게, 마르타가 까르멘에게, a가 붙었으니까 목적어가 까르멘이네요. 그죠? 간접 목적어가 되고요. 마르타가 까르멘에게 편지 왜 썼어요? Para 무엇을 위하여 계속 이어지네요. 아, preguntarle por la zapatería. Preguntar por 무엇에 대해서 묻다. 그죠? 이 le는 a 까르멘을 받겠죠? 그러면 까르멘에게 신발 가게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어, 신발 가게 요즘 어때? 거긴 어떠니? 물어봤나요? 아니죠. 그 다음에 B. Decirle que está de vacaciones. 그럼 이것도 잘 파악해야 돼. 말하기 위해서 까르멘에게 지금 누가 마르타가 está de vacaciones라고요. 아까 ir de vacaciones는 휴가를 가다. Estar de vacaciones는 휴가 중이다. 그죠? 자, 그러면 어, 나 지금 휴가 중이야 라고 마르타가 까르멘에게 말했나요? 아니죠. 너 휴가 갔니? 혹시 갔나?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아닙니다. 그 다음 C. Quedar para hablar un rato라고 했어요. Quedar는 만나다. Para hablar un rato, rato 잠시 잠깐, 어 잠깐 이야기하기 위해 만나자고 편지를 쓴 건가요? 맞죠? 응. 괜찮으면 너 zapatería에서 나오는 시간에 우리 만나서 커피 한잔 할까? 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C가 됩니다. 그 다음 número dos. En el texto se dice que Marta, 이 텍스트에서는 se dice que 뭐라고 말합니다. 마르타가 아, vive en una casa nueva. 새로운 집에 산다고. 주어 잘 보셔야 돼요. 누가요? 마르타가요. 마르타가 새로운 집에 사나요? 음, 음. 그죠? 그 버스에서 만난 파울라가 새로운 집에 산다고 했죠? B. Antes era vecina de Paula. 예전에 era ser 동사의 불완료 과거입니다. 그죠? Vecina, vecino 하면 이웃, 그죠? De 파울라의 이웃이었다. 맞죠? 길 건너 살면 다 이웃이지. 그죠? 한 블록 안에 살면 다 이웃이야. 아니, 동네에 살면 다 이웃이야. 그죠? 그럼 정답은 B네요. 맞죠? 옛날에 같은 그 건너편 빌딩에 살았었다고 하기 때문에 정답은 B. C도 볼까요? Está contenta en su barrio. 이 주어가 마르타예요. 그죠? 파울라가 지금 새로운 집에서 만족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주어가 잘못됐습니다. 정답은 B가 됩니다. 그 다음 número tres. Según el texto, ahora Paula, según 외워주세요. 무엇에 따르면, 이 텍스트에 따르면 지금 파울라가요. 아, gana más dinero que antes. Ganar 동사 벌다, 얻다. 그럼 más dinero 하면 더 많은 돈을 que 비교급이네요. Que 무엇보다 antes 예전보다 더 많은 돈을 받는다. 맞죠? 뭐라고 했죠? Un sueldo mayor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A가 되겠네요. B도 볼까요? B. Trabaja en otra empresa. 여기서 뭐 때문에 안 되죠? Otra X, 그죠? Otra 안 돼요. 왜? Misma empresa라고 정확히 나왔었죠. 그 다음 C. Necesita un coche nuevo. 지금 필요해요? 아, 아, 가까이 산대 직장에서. 그죠? 그래서 지금 차 기다리고 그냥 나중으로 기다려 대기 타고 있을 거라고 했어. 그죠? 그러니까 정답은 A가 되겠네요. 오케이. 자, 계속해서 텍스트로 돌아갈게요. También he visto a Ahmed que se vuelve pronto a Rabat. También 또한 he visto have pp 현재 완료네요. 그죠? 무슨 동사의 pp 형태? Ver 동사. 보았다. 아, 왜? 목적어가 사람이니까. 나 아흐메드도 봤다? 아흐메드를 꾸며주는 게 que 이하에 나오죠. 그죠? Que se vuelve pronto a Rabat. 관계대명사 que 이하절이 뭐라고 꾸며주고 있죠? Volver 동사 돌아간대. Se vuelve 돌아간대. Pronto soon 곧 a Rabat 어디로? 어, 라밧으로 돌아가는 아흐메드도 만났다. Esta semana está trabajando. Luego se queda aquí durante sus vacaciones hasta septiembre y a principios de ese mes ya se va. 자, esta semana 이번 주에 está trabajando. 뭐 하고 있어요? be ing. 현재 진행형이네요. 그죠? 지금 일하고 있어. 이번 주에는 일하고 있어. Luego 그 다음에 se queda aquí. 여러분, 우리 아까 quedar 동사 나왔었잖아요. Quedar 자체는 만나다예요. Quedar con, quedar en 어디에서 만나다, 누구와 만나다. Quedarse가 되면 머물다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여기 머물 거래. Durante 뭐뭐 동안에 sus vacaciones 휴가 동안 머물 거래요. 언제까지? Hasta septiembre. 어, septiembre까지 머물 거래요. 몇 월이죠? 구월입니다. 그리고 a principios de 뭐뭐 초에, 초기에, 초에. ese mes ese가 그잖아요. 뭘 지칭할까요? 앞에 나왔던 septiembre겠죠? 그럼 그 구월 달에 ya se va irse 떠난대. No tiene mucho tiempo, pero si puede, le gustaría quedar con todos los amigos antes de irse, para despedirse. 그죠? No tiene mucho tiempo, 시간이 많이 있지는 않네요. Pero 그러나 si puede 가능하다면 할 수 있으면 le gustaría 뭐뭐 했으면 좋겠다라는 표현이죠. 그죠? Quedar con todos los amigos 뭐 했으면 좋겠대요. 친구들 다 만났으면 너무 좋겠대요. Antes de irse 떠나기 전에 antes de 뭐뭐 하기 전에 동사 원형이나 명사가 올 수 있죠.
Para despedirse. 여러분들 despedirse도 꼭 외워줍시다. 우리 작별 인사를 하다. Adiós 할 때. 그 작별 인사하기 위해 떠나기 전에 친구들을 만났으면 좋겠대. 그죠? Me ha preguntado por ti porque dice que no te ve nunca. Me ha preguntado 누구에게? Me 나에게. Ha preguntado por 무엇에 대해 물었다. 너에 대해 물었다. 전치사 다음에 ti 쓰는 거 또 나오네요. 그죠? Porque 왜요? 왜냐하면 dice que 걔가 no te ve nunca 너를 한 번도 보지 못했대. 그래서 너에 대해서 물었어 라고 하는 거죠. Yo me voy de vacaciones dentro de dos semanas. Yo me voy de vacaciones. 계속 나오네 이 표현. 그죠? Irse de vacaciones, ir de vacaciones 하면 휴가를 간다. 근데 나 휴가를 떠나. Dentro de 이거 외워주세요. Dentro de 기간 나오면요. 우리 dentro de가 장소가 나오면 어떤 장소 안에란 뜻이잖아요. Dentro de 다음에 기간이 나오면 어떤 기간 후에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주 후에 내가 휴가를 떠나. Quiero ir unos días a Huelva. Quiero ir, 나 가고 싶어. Unos días 며칠 어디로? 우엘바 가고 싶어. Una de mis tías ha alquilado allí una casa bastante grande el mes de agosto y nos ha dicho a todos los sobrinos que podemos ir una semana. Una de mis tías, tías 누구죠? Tía, tío, tía, 삼촌, 이모, 고모, 숙모 다 되는 거 tía. 그럼 우리 이모들 중에 una 한 명이 ha alquilado, alquilar 빌리다. 빌렸다. 알지? 거기 거기 어디? 우엘바겠죠. 앞에 나왔던. Una casa bastante grande 뭐래요? 상당히 bastante 상당히 큰 집을 빌렸대요. El mes de agosto 무슨 달에? 팔월 달에. 그리고 nos ha dicho a todos los sobrinos. Sobrino 누구예요? 이모한테 나는 조카죠. 그죠? 우리 모든 조카들한테 말했어. Nos 우리에게. Ha dicho 그녀가 말했다. 우리 모든 조카들에게. Que 이하라고 말했죠. Decir que 봤죠? Podemos ir una semana. 우리가 어, una semana 일주일 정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말했대. 이모가 우리 초대했다는 거죠. 야, 너네 일주일 정도 와서 머물고 가라고 한 거죠. 오케이. 그래서 vamos a ser más de diez. Va a ser muy divertido. Vamos a ser. 무슨 뜻일까요? Vamos a ser. 우리는 뭐가 될 것이다? 우리 뭐뭐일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다, 되다, ser 동사죠? Más de 이거 외워주세요. Más de, menos de, 이상, 이하. 여기서 más que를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Más que는 무엇보다 하는 비교급 할 때만 쓰는 거고요. 뭐뭐 이상, 무엇보다 많은 할 때는 más de, 요거는 문법 문제로도 많이 나옵니다. Más de diez, 몇 명 이상일 것이다. 우리가 다 합치면 열 명 이상일 거야. 요런 뜻이죠. Va a ser muy divertido. Divertido, 재미있는. 그래서 되게 재밌을 거야 라고 하는 거죠. Además, hace mucho tiempo que no estamos todos juntos. Creo que desde la boda de mi hermana. Además, 게다가 Hace mucho tiempo que, 이거 또 나왔다. 그죠? Hace tiempo que, que 이하한 지 얼마 됐다. No estamos todos juntos. Juntos 다 같이. 우리가 다 같이 있지 않았던 시간이 너무 오래됐어. 우리 너무 오랫동안 못 봤어 라는 뜻이겠죠. 그죠? 다 같이. Creo que desde la boda de mi hermana. 아, 내 생각엔 언제부터인 것 같아? La boda, wedding이죠. 결혼식. De mi hermana. 내 자매 결혼식 때부터 우리가 어, 다 같이 한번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을 거야. 우리는 열 명 이상이 될 거야. 라고 했어요. Por eso me gustaría verte antes de irme. Por eso, 그래서 me gustaría verte, 어, 뭐 했으면 좋겠다. Ver. 봤으면 좋겠다. 누구를 te. 원형은 목적격 대명사가 어디에 붙을 수 있다? 뒤에 붙을 수 있다. 누구를 te, 너를 봤으면 좋겠다. Antes de irme. 내가 떠나기 전에 봤으면 좋겠어. Llámame o escríbeme pronto. Llámame, escríbeme. 전부 다 명령형입니다. 너에게 하는 명령형이죠. 뒤에 말 끊고 목적격 대명사는 긍정명령에서 항상 뒤로 붙여주는 거. Llama, 전화해, 나에게. 그리고 아니면 답장 빨리 써줘 라고 하는 거죠. Un abrazo. 이렇게 이제 편지글 마무리 많이 해요. Un abrazo 하면 돼요. Hug를 담아 마르타 이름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편지글을 받고요. 문제로 돌아가서 número cuatro 보시면요. En el texto se dice que Ahmed, 아흐메드가, 자, en el texto, 이 텍스트에서 뭐라고 말하나요? 아흐메드가 아, va, va a ir de vacaciones a Rabat. 라바스로 vacation 보내러 가나요? 아니, 아니, 라바스로 돌아간다고요. 그 전에 여기 남아서 휴가를 보낼 거라고 했으니까 정답 아니고요. B. Trabaja hasta el mes de septiembre. 언제까지 일한다? Septiembre까지 일한다? Septiembre 초에 끝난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팔월, 구월 달까지 일을 하진 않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C. Quiere decir adiós a sus amigos. Quiere decir adiós 이게 뭐예요? Despedirse죠. 그죠? Adiós라고 말하고 싶어 친구들에게, 즉 뭐라고요? 작별 인사를 하고 싶다. 정답은 C. 아까 le gustaría 말했었죠. 그죠? Quedar con amigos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C가 됩니다. Número cinco. Marta quiere ir a Huelva porque 마르타는 우엘바에 가고 싶어해요. 왜냐하면 아, su hermana se va a casar allí. 어, 자매가 결혼한다 그랬나요? 아, 아니죠. B. Su tía la ha invitado a su casa. Su tía, 그의 이모가 la 누구를? 그녀를, 마르타를 직접 목적격 대명사네요. Ha invitado, invitar 초대하다. 어디로? 그녀의 집으로 초대했다. 맞나요? 맞습니다. 이모가 집을 빌려서 너네 일주일 왔다가 했기 때문에 정답은 B가 되겠네요. C. Sus sobrinos van a ir unos días. 이거 헷갈려, 그죠? 왜? Sus sobrinos, 여러분 문제에서 마르타가 우엘바에 왜 가고 싶다고 했어요? 여기가 주어가 마르타가 나왔어요. 그러면 C의 sus는 누구의? 마르타의. 마르타의 조카들이 있어요. 마르타가 조카인데? 그죠? 음. 그래서 그녀의 조카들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네요. 오케이. 문제도 어렵지 않고 아마 texto도 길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단어들, 어휘들, 문법들 없었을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tarea uno의 texto와 preguntas를 해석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음. 그렇게 막 어려운 어휘들은 안 나왔지만 여러분이 보시기에 생소한 표현들 아니면 예전에 배웠는데 생각이 잘 안 났던 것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체크하셨다가 꼭 꼼꼼히 외워보시고요. 음, 지금 보신 대로 그렇게 어려운 어휘들이나 문법들은 아닙니다. 충분히 외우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 푸실 수 있는 어휘들이기 때문에 이 다음에 나오는 단어 정리랑 함께 꼭 다 한 번 더 보시고요. 그리고 소리내서 읽어보는 거 잊지 마시고. 자, tarea uno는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 tarea dos 시간에 만날게요. Hasta luego.